요만큼. 바로 찬물 씻어줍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시중에 판매하는 추어탕을 이용해서 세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얼큰 추어탕입니다. 준비물은 청양고추 1개랑 부추 약간 필요하고요. 다대기를 만들 건데 다대기 준비물은 마늘이랑 국간장, 고춧가루 이렇게 필요합니다. 마늘 5개,
I finally stopped running now.
고춧가루 2큰술, 그리고 간장 2큰술,
With you, I found my peace somehow. Let go of every thought that was
근데 이거 잘못됐다. 양념 다대기가. 이거 파도 넣는데.
그리고 재료 말할 때 깜빡했는데 파도 이 파의 흰 부분도 조금 넣습니다. 맞지?
I'm in love with you in every way. The joy you give me every day
이 정도면 되겠지.
응, 파란 것도 조금 넣어라.
초록색 부분도 이 추어탕 이어가 먹으면 기가 막히거든요.
troubled
간장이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잘 됐다. 물 많으면 안 돼 이거는.
아, 그래. 요 정도 되기로.
짤박으리 해야 되지.
다음은 청양. 잘게 썰수록 더 매콤하기 때문에.
I know you're being patient and I love you for that. You show me how to dare to love.
그리고 부추 대충 어느 정도 하면 되는데,
What you're thinking of.
뭐 한 요만큼 요래 요래
'Cause I won't be afraid not anything.
대충 정도 요만큼. 요래 준비 끝. 이제 추어탕을 끓이겠습니다. 아, 추어탕 요래가 팔팔 한번 끓이고요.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. 부추 넣고요. 불 끄고 싹 이게 숨만 죽을 정도로
많아도
반 큰술. 그리고 청양도 요만큼. 아유. 두 번째 요리는 어탕국수입니다. 어탕국수에는 보통 그냥 이제 면을 넣어도 되는데, 그냥 면을 넣게 되면 면에 있는 전분기 때문에 어탕국수가 어죽처럼 찐득찐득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는 따로 삶는 게 팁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If your dude knew you was coming over, that would be a problem.
이 정도 크기로 대충.
Yeah. If our friends knew undercover love and they would try to solve it, yeah. Me and
자, 면은 요리 한번 불 끓어오르면 불 꺼보고요. 바로 찬물 씻어줍니다. 이렇게 비벼갖고 전분기를 다 빼주세요. 추어탕 끓는 데다가 국수를 넣고요. 한번 더 끓여줍니다.
조금은 안 돼.
2분 정도 끓였고요. 국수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깻잎이랑 쑥갓 넣고 데코레이션 살짝 얹어주고요.
그건 조금
다음은 어죽입니다. 어죽은 국물이 걸쭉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소면, 수제비, 밥 다 넣을 건데 그 중에 원하시는 거 뭐 한두 개만 넣으셔도 충분합니다. 요번에는 2인분 요 두 개를 넣어서 2인분 양을 만들 거고요. 이게 하나가 1인분인가? 하나가 2인분 아이가?
2인분 가지 말고 그냥 두 개로 하겠습니다.
자, 요거는 요 두 개를 넣어서 어죽을 만들 거고요. 일단 수제비 반죽부터
I might be broken down, but I'm smiling.
물 살살 여가면서요.
High though I feel, sometimes I get a bit emotional, but then I turn around and let
놔두고 어죽에 들어가는 준비물입니다.
see you watching me from a distance. I see you can't decide what to feel.
살살살살 풀어가 이렇게 놔두고요.
But if you dig a little deeper, boy, you know you really wanna get to know me.
부추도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. 자, 끝.
Let's get this out of the way.
뚜껑 닫고 팔팔 끓여줍니다.
Day.
끓는다. 자, 끓으면 먼저 소면은 요 정도, 요만치 절반 부숴갖고 여주고요. 그리고 수제비 조금씩 이래. 안 떨어지니다. 안 떨어지노?
Yeah, I'm a bit too much, but I'm fun and games. When I'm acting tough, I just wanna play. If you are looking for
자, 이렇게 했으면 수제비가 익을 때까지 뚜껑 닫고 좀 끓여줍니다.
come and get it. Baby, I'm all yours. Come and get it,
끓으면 아까 전에 준비한 채소를 스악 스악 됐다.
come and get it, come and get it.
아, 땀 그냥 보기에도 걸쭉하다. 됐어. 끝. 어죽, 걸쭉한 어죽. 데코레이션 샥. 먹어보겠습니다. 그래가 수제비랑 건더기를 어디가에 먹었으면요, 그 다음에 밥을 요래 넣고 요래 딱 드시면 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